이 껍데기는 다른 것 같지만 알맹이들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영산회 기도를 하다 보면 좋아졌어. 뭐가 나갔어. 어, 셀프천도 했어. 너무 편안해졌어. 어, 뭐 효과를 봤어. 음, 그리고 나서 이제 영산회 기도 관두고 뭐 어디 가요? 절에 가서 이제 불교 기도를 합니다. 또는 어, 자기가 했던 기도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가 그 기도라는 게 힘이 있는 기도가 있고 힘이 없는 기도가 있습니다. 뭔가 이렇게 귀신을 확 잡아가지고 딱 처단하는 기도가 있고, 마음은 편안한데 뭐가 없는 기도가 있는 겁니다. 그 교회 같은 경우도 보면 똑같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많이 하는데 어, 집에 있는 귀신들을 싹 이제 떨궈가지고 밖에 싹 내보내고 집에 도배장만 싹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놨어요. 이제 깨끗하게 했어요. 기도하니까 맑아지고 귀신도 나고 좋잖아. 근데 그러고 나니까 기도를 안 해버리는 거죠. 어, 그럼 어떻게 돼요? 어, 그러면 더 센 놈들이 온대. 또는 나갔던 놈들이, 야, 야, 우리 집 청소했어. 야, 다시 들어가자. 이거 친구, 동네 친구들 데리고 나가서 다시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좋아지고 나면 음, 여전히 기도는 열심히 해야 된대요. 또 우리나라 거 말고 요즘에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미국이나 유럽 이런 분들이 이제 그 하는 거 다 유튜브로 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번역이 다 돼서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영어를 아주 잘 못해도 번역으로는 얼추 내용들은 거의 다, 다 이해를 합니다. 그냥 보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영산회 기도를 하고 나서 어, 좋아졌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어, 계속, 계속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. 내가 산신기도해서 좋아졌다. 뭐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. 그냥 여기 좋아졌으니까 이제, 어, 여기 이제 무속적인 성향이 강하니까, 어, 나는 또 딴 데 가서 기도해야지. 저기 가서 딱 저기, 저기 가서 딱 가고 딱 간단 말이야. 그러고 나서, 어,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, 아, 예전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많이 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내가 어떤 좋아지거나 기도하고 누구를 기도해 줄 수 있는 힘이 생기거나, 옛날에 없었어. 근데 지금 내가 갑자기 영상에 기도하면서 남 기도해 주니까 어, 기도발이 먹혀. 뭐 이제 내가 하는 게 잘 되는 것 같아. 뭐 이러면서 남 기도해 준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것은 이제 기름 부음의 원리를 보면요, 어, 여러분의 능력이 아닙니다. 그냥 영산회를 통해서 저도 저 위에서 또 받고 저를 통해서 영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힘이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신이 있는 분들이 특성이 힘들 땐 다 중대산에 중내만에 하면서 선생님 하면서 홍 선생님 최고, 아 선생님 대단하시오, <laughs> 이런 것만 보이나 봐요. 그러다가 조금 자기가 좀 살만하다 보면 이제 단점을 보기 시작해. 아, 저 사람은 뭔가 조금 뭐 좀 뭐가 좀 부족한 것 같아. 아, 좀 뭐 저 사람 좀 이러, 이러면서 딱 단점을 보고 자기가 더 잘할 수 다는 착각 속에 빠지는 경우가 항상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다른 이제 친구들, 도반들 보고 이제 아, 뭐 어쩌고 좀 가르치려고 들고 사람을 끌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좋은 신이 아니고 좋지 않은 신들이 그대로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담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막 자기 따르고 뭔가 좋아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자기도 무너지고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까지 <laughs> 안 좋아지는 경우도 뭐 드물지만, 드물, 아주 드뭅니다. 근데 그런 사람들을 드물지만 좀 보게 됩니다. 옳은 신이 애초에 아니었던 거죠. 근데 이런 사례도 저는 이제 영산회에서만 본 게 아니라 이제 외국도 봤어. 똑같은 사례들이 많대요. 음, 애초에 그런 사람은 음, 자기 거, 자기 귀신 데리고 자기끼리 하면 되지. 여기서 어, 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시면 안 됩니다. 안 좋아지면 지 혼자 안 좋아지면 되는데 다른 주변 사람들까지 안 좋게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기도해서 뭐 좋아지거나 기도해서 뭐 성취를 보거나, 아, 내가 기도하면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어, 저는 이제 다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하고 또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능력이다라고 이렇게 뭐 영광을 그쪽에다 <laughs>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돌리지만은 음, 사실은 음, 그 능력이 아니고 위에서 다 기름 부음의 원리로 오면 영산에서 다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어, 지나치게 착각은 하시지 말기 바랍니다. 저희는 어쨌든 그 또 너무 막, 막, 막 이렇게, 이렇게 하면 그런 것보다는 좀 낮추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지만 저도 그거 잘못됐죠. 음. 그렇지만 그렇게 잘 아시고 어, 어디서 원력이 나오고 어디서 힘이 나오는지 아시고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부분 말씀 전해드리고요. 어, 저도 그래서 아, 회원들한테 끌려가지 말아야겠다. 내가 갖고 있고 알아서 좋은 거 쓰게 만들어야지. 내가 자꾸 이게 이 사람들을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고 내 하향 평준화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는 것 같다. 중심을 잘 잡고 어, 기름 부음을 잘 받으라. <laughs> 그러니까 기름 부음이라는 말이 좋은 말 같아요. 근데 똑같은 말이에요. 명법, 어, 뭐 교, 절에 가면 감로수, 봉사 가면 팔거든요. 감로, 이슬 감로, 그죠? 뭐 법신, 그 다음에 뭐 명기석이 받는다, 뭐 광 내린다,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사실 다 같은 얘기입니다. 이름만 틀리지 같은 겁니다.